참예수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연중제 십칠 주간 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살다 보면 상대의 마음에 불을 지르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을 보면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하고 화가 나는 대로 화를 내며, 제일 황당한 것은 생각난 대로 이야기하고 화를 내고 싶을 때 화를 내면서도 금방 자기는 쿨하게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는 상대의 마음에 불을 지르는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나라면 안 그럴 텐데 라는 생각을 종종 했었습니다. 그런데 성장하면서 나라면 안 그럴 텐데 라는 함정에 빠지면 빠질수록 내가 더 힘들어진다는 것을 보게 되었고, 결국 그런 상대는 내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펼쳐보며 힘이 되는 성경 구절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아들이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은 그의 나라에서 남을 죄짓게 하는 모든 자들과 불의를 저지르는 자들을 거두어서 불덩어리에 던져버릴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이 약속은 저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증해 주신 것이기에 당신의 시간 안에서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우리의 마음에 불을 지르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마음에 불이 난다면 물이신 주님 곁에 머물며 꺼지기를 기도하고 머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불이 다 꺼진다면 주님께서 그들을 당신 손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또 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머물며 기도한다면 우리는 의인이 되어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온전히 의탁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